엄마, 응. 여기 있는 게 편해. 음, 눈이 안 떠져.
아이고 놀랬어. 아 놀랬어.
아침이야.
야, 오빠가 애기 보고 싶어서 온 거야.
엄마, 여기까지 먹어야지. 여기까지. 에이.
오늘 아침에 눈이 안 떠져.
<laughs> 왜, 왜? 피곤했나?
응.
잘 잤어, 아들?
어제, 어제 거품놀이 엄청 신나게 한 게 여파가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음, 노곤노곤하지. 다음에 또 할까?
응, 지금도 안 떠져.
<laughs>
예린아, 예린. 에헤헤.
아!
아빠?
너무 많이 컸다 진짜. 야, 예린이 진짜 많이 크지 않았어? 네. 처음, 처음 생각나? 처음 집에 왔을 때?
응, 너무 예뻤다.
아, 엄청 작았는데.
운다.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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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응, 힘도 세지고 가만히 이렇게만 있었잖아, 그때는.
여기가 어디지? 하고 둘러봤잖아.
맞아.
아이고, 아들. 오늘은 꽃이 너무 많네. 꽃이 세 개네. 뭐가 꽃인지 모르겠다, 아빠는.
아니, 일, 이, 삼, 사.
어, 아, 네 개구나. 잘 주는데?
치킨, 바나나.
눈은 이렇게 바나나 바나나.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아빠한테 오세요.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공주님. 예린아, 아빠한테 올래?
응, 응, 응.
누구야? 에. 예린아. 좋아.
오빠 가버렸어요. 뛰어갔어요. <laughs> 예린아, 헤어밴드 했어요. 공주.
잠이 안 와? 코딱지 있어?
응.
잘 먹네. 맛을 음미하는 것 같아.
응. 아이고, 잘 먹네. 맛있어? 예린아, 오늘은 애호박 미음이에요. 해보세요. 그게 아니에요. 아.
아니, 숟가락 밑에 있는 것까지 혀로.
예린이 배불러요. 예린아. 아이, 배불러. 아, 어, 그랬죠? <laughs>
물고기다. 아파? <laughs> 오늘 놀 수 있겠어? 무릎이 아파서?
맞아. 해야 돼.
아, 잘 잤어? 아, 아. <laughs> 잘 잤어? <laughs> 나갈까? 어, 어, 아, 아, 아. <laughs> 그래, 알겠어.
아빠 이거 무슨 런스에게 주는 거야.
아, 진짜? 태하가, 태하 놀이방은 태하가 청소하는 거야? 뭐, 빠질 것 같아.
태하가 앞에 있어서 못 가고 있어.
여기 지나가면 되잖아요, 요거야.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잘 잤어? 어.
오빠가 무릎에 뱄는데?
네.
엄마, 이 더러워.
다 밟고 있는데?
아, 밟아도 돼.
뭐야, <laughs> 갑자기.
안녕. 예린아, 오늘은 사과 미음이에요. 오, 온도 딱 좋아요. 아, 어때? 맛있지? 오늘은 사과가 들어가서 달콤하지? 에이!
벌써 이만큼 먹었어. 오십 먹겠는데, 오십. 별로 흘리지도 않고.
예린아, 맛있어요? 네, 그래야지. 네, 여보세요. 네.
아, 맛있지? 와와와와. 우와와와와. 우와와와. 우와. 우와. 귀여워. 아? 어때? 똑같지? 아? 똑같아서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예린이야, 딸기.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춤을 춥니다.
어디가? 고고. 산책 고고.
눕혀줄까?
태어났어요.
예린이는?
예린이 저기 있잖아.
예린이, 예린이를 웃겨라 놀이 어때?
아, 좋아.
여기 보세요.
태하, 우리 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 맞아, 현대자동차 유스 어드벤처 가기로 했잖아.
맞아.
가면 티니핑도 있대.
예린이 태워줄래.
예린이 태워줄까? 환영해. 엘층에서 만나. 츄! 이렇게 써있어. 티니핑이야, 저것 봐.
우와.
재밌겠다. 캐치 티니핑이라는데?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아, 너무 빨라!
태하 여기 사진 찍어줄게, 엄마. 한 개 엄마 줘. 엄마 거다.
아니야.
알았어.
아니.
어, 옳지, 옳지. 콜라한테 가. 유령한, 유령 만나면 안 된다? 오, 오. 우리 저거 해보자, 차.
저거 차도 해보자.
우와.
뭐하지, 차?
골라봐. 어떤 거 하고 싶어? 옳지. 그래, 거기가 길이야. 어, 역주행하고 있어요. 아, 여기 서비스 센터네, 블루핸즈.
여기 안에 차 고치는 거 있대.
어,
가보자.
네.
고쳐줘. 뭐야, 다 떨어져.
이모가 바퀴 망가뜨렸어.
에, 무거워.
어, 됐어.
엄마, 이거 놔야지.
아, 놔야 돼.
티니핑. 티니핑.
간다. 큰 차 간다.
일단 아이를 붙여야 돼. 아이.
맞아, 아까 거기서 나왔는데.
아, 맞아. 아까 그렇게 생겼었잖아.
안녕하십니까? 예쁜 로고요. 현대 로고?
오, 그래, 맞아. 그렇지. 로고는 힐에 있어야지.
하츄핑 여기 뒤에 태우는 건 어때? 세 명 이렇게.
거기 뒤에 뭐 붙일 게 있어.
응. 뒤에 맞아.
아지 이렇게?
뒤에는 그걸 붙이는 거지.
나는 하츄핑을 만나서 좋아. 히히. 이러는 거야.
이거 봐, 이렇게 그렸대. 형아 누나들이 했나 보다. 어, 상상력이 엄청난데?
태아도 내년에, 내년에 이거 출품해보자, 우리. 그림.
그래.
그러면
엄마 들고 있어봐.
제대로 해야겠어.
졸려. 아이고, 졸려.
이거 봐. 우리도 타볼까, 저거?
이렇게 큰 차 봤어, 태하?
아니, 못 봤어. 이거 타보자, 엄마.
이렇게 큰 거 엄마도 처음 타보네? 운전은 일곱 살 이하 어린이는 안 된대. 엄마가 운전할게.
어.
옆에 타봐. 우와, 엄마도 이렇게 큰 건 처음 타보는데? 어, 이거, 아, 이거 엄마 이거 운전 못해. <laughs> 엄마 자동 이종.
아, 왜 이래.
우와, 진짜 큰 차야.
엄마, 태가 운전할 거야. 문 닫아주세요.
어디로 가나요? 더운데 에어컨 좀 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응? 야, 뭐 먹을 거야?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나 화스핑 복숭아.
그래, 그럼 난 깡총핑 먹을래. 야, 망고 할 거야, 복숭아 할 거야? 복숭아?
태하 뭐 먹을 거야?
깡충핑 나도 가야. 아, 우리도 이 층 올라갔다 오자. 아이스크림 주스인가 봐.
오늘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우와, 이것 봐!
하치핑 청소핑이다.
하트핑! 아, 청소핑이야? 응. 이것 봐봐, 이거 테이프인가 봐. 가자! 이거 집에 가서 해, 태하. 재밌겠다! 오.
맞아.
가자. 즐거웠다.
입술 너무 귀엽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와! 백! 벌써 백까지 했네. 응. 이건 뭐야? 일, 이건 이, 이거는 삼, 이거는 사.
영점도 엄마 카메라 좀 줄까? 일로! 오빠가 찍고 있는데.
<laughs>
일로.
가까이 왔다.
우와, 다 왔네. 결국에는.
아이, 뭐.
<laughs>
그거 짜자.
이불?
응, 그거 짜자. 따뜻한 마음이 스르르 하면 구름을 딩글딩글 하는 꿈을 꿔요. 뜨드드드든든 뜬뜬 사랑을 몇 번 불러주면.